도현이 무슨 색깔 먹을래? 어? 오케이. 파란 색깔 하나 더 주세요.
뭐야?
내가 봉지 갖고 왔잖아. 올라가봐, 아들. 안돼. 올라가봐. 그래, 일로 가보자, 우리.
할머니! 나 계단으로!
우와. 불타.
아빠, 여기 무슨?
됐어.
엄마 찾아봐, 아빠.
왜 안으로 앉아버렸지? 오른쪽으로 붙어서.
올라갔다 왔으니까 나 살살 올라갈 테니까 올라가.
어디, 어디? <gasps> 저기 있네?
없어, 근데.
아.
아니, 없는데.
어이구. 어머니, 할머니 어디 갔어? 아, 할머니 저기 있다.
아니, 아빠
할머니 저기 있네. 할머니 여기.
사진 찍어.
찍었어.
진짜 보여줘.
동영상.
아, 동영상 말고 사진.
됐어.
아, 사진.
찍었어. 찍었어. 진짜로.
사진?
어. 자, 내려가 볼까, 이제? 그래.
할머니 나
일단.
아빠 짱!
그래.
오, 올라갑니다.
와, 여기까지 나온다고?
응? 아, 저기다가 이제 뭐, 기원하는 거야. 뭔가 뭐, 이렇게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아니, 내가 가지면.
안 돼. 저 다른 사람들이 이제 소원 빌라고 꽂아놓은 거라서.
어메. 애들 여기 있으라 그래. 예. 엄마 거기 있어. 여기 있어봐. 노란 눈이 엄마 건너편에 봐봐. 네, 가셔도 돼요.
네.
이따가, 어? 임실 거기 치즈랜드? 뭐? 어디? 테마파크도 가야 되고. 아무튼 일정이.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빠 지금 동영상 찍고 있지. 샤.
이렇게 계속 동영상 찍고 있어.
아빠 계속 찍었어, 아까.
이렇게 해서 동영상 찍고 있어, 가면서.
찍어줘?
응. 동영상 계속.
어.
무슨.
문은 우리 거 아니야?
여기도 고기 많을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러워.
엄청 많이 먹어.
어디?
내가 먹던 걸 던졌는데 엄청 많이 먹어. 뭐 막 살 수도 없어. 뭐를 던졌어? 땅.
우와!
세 숟가락도 넣어. 다 먹었는데? 부실어서 안 되는데.
아이고, 갖고 들어갔다, 얘네들이.
얘네들이 먹는데? 얘네들이 알아서 먹는데, 그냥.
우와.
이 정도. 이렇게 적당히 부셔줘서 던지면
어우, 야, 너무 많이 주지 마. 이제 그만 줘. 배탈 나면 안 돼.
찍고 있어요.
우리는
<laughs> 뭐 하는 거야? 음.
문제 또 졸로 갔냐? <laughs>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도우도 절로 갔네. 어, 어.
왜?
아, 그래? 토끼 주려고?
응?
토끼 주려고? 어.
김원자, 내가 모아줄게. 아직 주지 마. 이것만 줘.
해봐.
오케이? 너넨 안 먹니?
아니, 안 만져, 안 만져, 빨리 만져. 얼른 줘봐.
만졌다, 만졌다.
그거 만지고 있어.
귀여워. 옥슬옥슬해. 귀여워. 나무까지 아니야. 나무까지 먹이 아니야. 먹이를 시선을 끌어놓는다.
뭘 따고 있어?
뭘 따고 있는데 없어. 그만해. 그만, 그만, 그만해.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순환 구조를 파악하고 있는데? 따고 있으래잖아. 시간을 딱 배분해갖고.
한 번만 줘봐. 야, 야, 도현아 만지지 마, 이거. 야, 빨리 이거 줘. 얘를 줘보라고, 얘를. 도야, 도야, 얘 줘봐.
쑥 타고 저가 아빠 쑥 금방 따오잖아. 니게 시골 사람이라.
이렇게 잡고 있어봐.
아빠가 얼른 갖고 온다. 얼른 내려. 엄마 내려줄게. 아니 그쪽 내려줘. 다치니까.
아니, 왜 빼? 갖고 뭐 빼, 놔둬.
아니, 이거만 해줄 거야.
기다려 기다려. 아빠 왔잖아. 아이고.
야, 손가락 넣지 마. 도현아.
귀여워.
같이? 도야, 도현아, 같이. 같이 반반씩 나눠서. 도현이도 줘봐.
나 이렇게 만지면서 먹어. 만지는 게 재미가 있어.
저기도 줘볼까? 절로 가서. 도야, 도현아, 저쪽 가서 줘보자. 밖에.
저기다 줘보자.
도현아, 만지지 마.
오씨,
오, 깜짝이야.
이 힘 대박 세.
하지 마. 그냥 줘. 하지 말고, 딱 물면은 나 줘야.
악당 김도현이.
악당 김도현. 나무?
나무는 안 먹는데? 도현이가 주는데?
이야!
얘네 둘이니까 저렇게 놀랐지. 둘이 똑같아, 이거.
저기 찌찌가무시병 그거 조심해야 되는데.
아까 그 뿌렸잖아.
응.
유튜브 하는 거. 유튜 저거 해주면 되는데. VR 체험. 이거 한 번씩 해줄까? 내 영상방 한번 해줄까? 이거 한번 가봐.
꽉 잡아! 날라간다! <laughs> 아, 근데 어때? 신기해? 진짜 같아?
아이, 진짜인데? 아이, 진짜야.
어때? 진짜 같아? 어?
아빠 나 여기 그런 게 무서워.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이거 하나 사주자. 이거 얼마인데?
아.
이거 하나로 같이 해, 그럼.
오케이.
알았지?
엄마, 나 공주하는
아, 이거는.